안녕하세요. 신영쌤입니다. 신영쌤의 동화나라 생각여행 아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나라가 세워졌는데 우리나라 건국신화 중에 한 편 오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화섭 선생님이 쓰신 새하늘을 는 영웅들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어, 해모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제목이 천왕랑 해모수예요. 짜잔! 왜 천왕랑이냐고요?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임금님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해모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맑은 하늘에 오색구름이 몰려들더니 다섯 마리 용이 끄는 오령거가 날아왔어요. 그 오령거에는 아주 특별한 신이 타고 있었답니다. 그 뒤로는 흰 고니를 탄 백 명의 신이 흩어져서 뒤따르고 있었어요. 아, 이들이 내려오는 모습은 마치 해가 내려오는 것처럼 아주 신비롭고 멋진 광경이었어요. 오령거에서 누가 내렸는지 아세요? 네, 바로 하느님의 아들 해의 신 해모수였습니다. 네, 이 해모수는요, 웅심산 가운데 내려와서 세상을 이리저리 둘러보고는 드넓은 만주 벌판에 부여라는 나라를 세웠어요. 아, 부여가 해모수가 세운 나라였군요. 근데 해모수는요, 하늘나라 사람이었기 때문에 낮에는 부여를 다스리고 밤이 되면 오령거를 타고 다시 하늘나라로 올라갔어요. 다시 낮이 되면 오령거를 타고 내려오고요. 이렇게 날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나라를 잘 다스려 튼튼한 나라로 만들었죠. 그런 다음에 해부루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아주 하늘나라로 올라갔어요. 어, 그런데 마음에는 이 부여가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구경하러 내려왔죠. 하루는 압록강 근처에서 구경을 하고 있는데 어, 여인들의 낭랑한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로 가보았더니 아주 아름다운 여자 셋이서 얘기도 하고 목욕도 하고 그러고 있지 뭐예요. 그들은 압록강의 신 하백의 딸들이었어요.
신하 하나가 꾀를 냈어요. 왜냐하면 해모수가 그 중에 첫째 딸 유화한테 마음을 빼앗겼거든요. 그곳에 멋진 궁전을 세우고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은 다음에 이들이 안에 들어갔을 때 해모수가 문을 딱 가로막고 유화를 잡는 거죠. 네, 작전은 성공했을까요? 네, 성공했어요. 멋진 궁전을 지어놓고 음식을 차려놓으니까 이 하백의 딸들은 들어가서 구경하면서 음식도 먹고 술도 먹고 하고 놀다가 짜잔! 해모수가 나타나니까 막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근데 유화는 도망가다가 넘어졌지 뭐예요. 그래서 해모수한테 붙잡혔죠. 해모수는 다짜고짜 유화한테 혼인을 하자고 합니다. 유화는 아버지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음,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해모수는 하백에게 청혼을 했어요. 근데 하백은 화가 났어요. 자기 딸을 붙잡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바로 해모수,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화가 좀 풀어지긴 했어요. 어쨌든 결국 둘은 결혼을 한답니다. 근데 이렇게 마냥 좋기만 했을까요? 아, 여러분 해모수가 누군지는 아시죠? 주몽의 아버지, 바로 고구려를 세운 동명왕, 그 주몽의 아버지예요. 근데 주몽 신화에 보면 유화가 주몽을 혼자 낳아서 기르잖아요? 어떻게 된 걸까요? 이 해모수는 어디로 간 거죠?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 건국 신화들을 읽다 보니 말이에요. 나라를 세운다면 어떤 나라를 세우면 좋을까 생각해 보게 됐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나라를 세운다면 어떤 나라를 세우고 싶으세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